네, 안녕하세요. 하늘건강의 류혜주입니다. 오늘은 키위 배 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키위에는 비타민C와 엽산 그리고 칼륨이 많이 들어있고요. 배는 체력을 증진시켜주고 성인병 예방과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의 재료는요. 배 2분의 1개, 키위 1개, 시금치 반줌, 물 조금, 그리고 하늘 헤스티아 가루입니다. 배하고 키위는 껍질 벗겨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시금치는 큰 잎들만 좀 잘라주시면 됩니다. 배와 키위를 먼저 갈아주다가 시금치와 하늘 헤스티아 가루를 첨가를 할게요. 배에 수분이 많으니까 물의 양은 농도를 봐가면서 조절하시면 되고요. 반쯤 넣어보고요. 갈아줄게요. 이 정도 갈아졌으면 시금치를 넣을게요. 하늘 헤스티아 가루도 듬뿍 넣어줄게요. 자, 스무디가 잘 갈렸으면 이렇게 컵에 따라주시면 됩니다. 네. 키위와 배라는 생소한 조합이지만 배에 없는 신맛을 키위가 채워줘서 환상의 조화를 이뤄 정말 맛있습니다. 만들어 보시길 추천할게요.